누가복음 묵상 이십육 일 차입니다. 성경 본문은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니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지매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주요 성경 구절은 십육 절로 현대인 성경 버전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주 조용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셨다. 제목, 기도하고 일하라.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고치신 후 경고하시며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보이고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를 따라 예물을 드려 입증하라 하셨습니다. 병행구절 마가복음 이 장 사십오 절을 보면 그러나 그 사람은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주님께 찾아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심을 받은 이유는 아버지의 뜻, 즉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랬기에 여러 지역을 다니시면서 먼저 회당에 들어가셔서 말씀을 가르치시는 일로 사역을 시작하셨고 자주 많은 사람들을 피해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하셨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는 생명을 유지시키기 위해 매일 양식을 먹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매일 양식을 드셨습니다. 그 양식이 아버지의 뜻을 행함이었습니다. 우리가 양식을 먹기 위해서 조리하는 과정이 필요하듯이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뜻 행함, 양식을 드시기 위해서 아버지와 소통하는 기도가 우선되어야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아뢰고 들어야 온전히 이룰 수 있기에 방해받지 않기 위하여 한적한 곳에서 기도를 하신 것입니다.
많은 무리가 와서 낫기를 구하며 간청하는 그들을 피해 한적한 곳으로 가시는 예수님의 심정을 생각해 봅니다. 긍휼이 많으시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께서 그 일을 하는 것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먼저 환자를 고치고 기도를 나중에 할까? 라고 생각하셨던 순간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놓치지 않으셨습니다. 기도하심으로 아버지와 연결되어 하나님과 하나 되셔서 하나님으로 충만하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 예수님처럼 시간을 내서 사람들에게 방해받지 않는 곳에서 주님께 여쭈고 들으며 기도해야 함을, 또 일과 기도의 균형을 맞추어야 함을 깨닫습니다. 기도하지 않고 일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서 나의 뜻으로 그 방향이 흐르게 됩니다. 이는 주님의 뜻을 놓칠 뿐만 아니라 오히려 망칠 수 있는 것입니다. 방향을 잃은 열심은 점점 주의 뜻에서 멀어지는 것을 가속시킵니다. 로마서 십 장 삼 절, 저희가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지식을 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기도드리는 시간을 놓치고 싶지 않으셨던 주님께서 엄히 말씀하십니다. 시간을 내어 한적한 곳에서 전심으로 기도하라. 일과 기도 시간을 잘 배분하라. 아버지의 뜻을 구하여 놓치고 일하는 일이 없도록 하라. 주님, 저는 예수님을 믿으니까 예수님의 방식으로 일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기도하지 않고 하는 일은 제 방식으로 하는 일이라 제 일이 됨을 깨달으며 용서를 구합니다. 주님, 저희가 하는 일이 아버지의 일이 되게 하옵소서. 쉬지 말고 기도하되 때때로 아버지와 독대하여 깊은 기도 가운데로 나가게 인도하옵소서. 기도함으로 주님과 친밀한 가운데 세밀한 음성을 놓치지 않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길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도 성령 충만함을 주옵소서. 성령으로 기도하게 하옵소서. 기도함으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생명과 지혜와 지식과 교훈과 능력과 온갖 좋은 것을 받고 또 전할 줄 아는 자가 되게 하심을 믿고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을 사는 지혜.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예수님 말씀대로 살려고 열심을 냅니다. 그런데 혹시 일과 기도의 균형을 놓치진 않습니까? 기도를 놓치면 내 일이 됩니다. 오늘 나의 양식인 아버지의 뜻은 무엇입니까? 일하기 전에 기도하여 내가 하는 일 속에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짐으로 하나님의 일이 되게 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